저는 제자리 걸음 시작. 하나, 둘, 셋, 넷. 백군간에 군가한다. 군가는 빨간 마후라. 하나, 둘, 셋, 넷.
하늘의 아가씨, 하늘의 아가씨는 빨간 마구라, 빨간 마구라 목에 두르고
하늘에 사나이. 야, 어떻게 두 손으로 하냐? 빨간 마후라. 앞으로 가면서 빨간 마후라 목에 두르고 바람 따라 흐른다 나도 흐른다. 아가씨야 내 마음 믿지 말아라.
아, 힘들어.
번개처럼
뒤로 돌아!
뒤로
뒤로 돌아!
돌아 갓. 하나 둘 하이 넷 헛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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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둘.
어우, 잘했는데. 동작하라.
백군간에 노래한다. 노래는 슬로함. 하나 둘 셋 넷. 지금 헤매고 있는 거야.
밤에
오늘 헤매는 물이야.
밤에 새벽을
찾아 떠난다. 바우야 너도 들어와. 가우. 낙이 울어도 내 눈에는 오직 밤이었어. 야, 밤중에 있는 놈들 뒤로 돌아 이 갓. 뒤로 돌아. 앞으로 이 갓. 계속 노래 불러. 어두
우리가 처음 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소.
만난 그때는 차가운 새벽이었어. 제자리 걸음 제자리에 섰 전방을 향해서 저 산이 떠나가도록 야성 오초간 발사!
아!
야, 어떻게 소리가 나오니?
아!
어디 아파?
어디 아파?
야, 갈치가 석유 먹은 거야, 석유. 갈치가 석유 먹으면 아 이렇게 나오냐.
이제 여자애들도 말해 진짜.
아!
자꾸 자꾸 그거 자꾸 갈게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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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, 자꾸.
전방에 함성 삼 초 발사! 아, 그게 아니라 군대는 아니라고.